안녕하세요. 진로디자인 전문기업 와이즈위너의 대표 컨설턴트 류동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진로 적성 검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진로 적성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보통 이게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대부분 어떻게 되시냐면, 아, 나한테 이런 직업이 맞나? 음, 그렇구나 라고 넘어간다든지, 또는 뭐 하루 이틀 고민을 하고 그냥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과연 그 진로 적성 검사가 정말 효과가 있었던 걸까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진짜로 자신의 꿈이나 목표가 없기 때문에 고민이 되시니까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예요. 진로 적성 검사의 진짜 의미가 무엇일까요? 진짜 의미는 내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직업 또는 목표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바로 확신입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고민을 하죠. 심지어 취업을 했는데도, 삼십 대가 되었는데도, 사십 대가 되었는데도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왜 생길까요? 우리가 그 누구도 진로 적성 검사의 진짜 의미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진로 적성 검사를 받았을 때 이게 정말 나의 인생 직업이구나, 이게 정말 나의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일종의 나침반, 목표가 되는구나 라는 확신이 없으면 사실 그 진로 적성 검사는 무의미한 걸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 아까 말씀드렸죠? 바로 확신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한번 이야기해보죠. 우리가 진로 적성 검사를 통해서 확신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결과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음, 저의 꿈이 증권사에 있는 애널리스트가 나왔습니다. 이게 무조건 나의 꿈이야 라고 스스로를 속여야 될까요? 아니요. 처음부터 다시 재설득하고 조건들을 따지고 나의 성향을 분석하는 전문가가 옆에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의 직업 선택은 대부분, 아, 선배가 이렇게 조언해줘가지고 내 주변에 다 이렇게 하던데, 부모님이 너는 이게 최고야. 근데 이런 케이스들 전부 다 어떻게 될까요? 모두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대부분 기회비용이라는 게 발생하죠. 직접 가가지고 최소한 일 년, 이 년 동안 시간을 보내다 보면은 아, 이게 아닌 거라고 알게 돼요. 진로 적성 검사는 진짜 의미는 정말 내가 이 검사를 했을 때 확신을 가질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께 꼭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로 적성 검사는 어떤 검사를 받는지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해석, 그리고 컨설팅, 전문가와 상의를 하는 일입니다. 혹시나 선생님이라도 괜찮아요. 꼭 상의를 하고 이게 나와 맞는지 확신을 가질 수 있을 때, 그때 진로 적성 검사가 정말 끝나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